이공일구 십일월 고일 통합과학 모의고사 문제 선생님 교재는 이십오 번입니다. 표는 이십오 도씨 염산 수용액, 그 다음에 이십오 도씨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 요거를 여러 부피로 섞어서 됐죠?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다. 자, 볼게요. 가는 에이치씨엘 십하고 엔에이오에이치 오야. 에이치씨엘이 더 많네. 그죠? 일단 농도를 좀 무시한다면 H 플러스가 남아야겠죠. 그죠? 될까? 그 다음에 엔에이씨엘은 구경꾼 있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H 플러스랑 맞아 사라졌겠죠. 그죠? 될까? 두 번째, 십, 십 했더니, 자, 좋은 힌트가 있다. 그랬더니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하나도 없네. 그럼 정확하게 다 반응한 거죠. 될까? 그럼 둘이 이온화시키면 H 플러스랑 씨엘 마이너스, 엔에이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다 일일일일, 일 대일인 거죠. 그죠? 그러면 둘의 농도가 어때? 같겠죠? 그죠? 같은 거야. 그래야지 요게 이제 온도가 최고 온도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될까? 어, 중화점이 되겠죠. 그죠? 중화점. 농도 같고. 됐어? 음, 이온화도 같고. 별 문제 없네. 그럼 요건 이제 중성이 될 것이고. 됐죠? 여기는 에이치씨엘이 많죠? 어, 산성이겠죠. 어, H 플러스가 남겠죠. 그죠? 이렇게. 다는 당연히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가 남겠네. 그죠? 이건 염기성이 될 것이고. 됐죠? 어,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잖아. 그죠? 이렇게. 간단합니다. 문제 풀게요. 자, 기억번에 티투는 티원보다 크다 그랬네. 자, 이거 온도를 잡으면요, 중화점이 온도가 제일 높고, 됐죠? 티원과 쓰리 비교한 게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보면 되겠네. 그죠? 온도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얘들이 얘보다 낮잖아. 그죠? 그럼 티투는 티원보다 크다. 그렇겠죠. 어, 됐죠? 맞는 말. 맞는 말. 자, 이번에 가에 마그네슘 넣어준다고? 자, 마그네슘은 금속이죠? 모든 금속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금속이, 자, 금속과 누구랑 반응해? 산이랑 반응하면요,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거지. 수소기체. 될까? 가가 산이니? 어, 이거 어때? 산이네, 산. 그죠? 수소 발생하죠? 맞는 말. 디귿번에 다는 산성이 아니라 염기성이죠? 금방 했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게 보이죠? 그죠? 어, 틀린 거죠? 따라서 이공일구 십일월 고일 통합과학 이십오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